Play Geeks Time.
한번 제품을 리뷰하기 전에 한번 싹 좀 훑어봤어요. 유튜브의 딜레마 같은 게 이런 제품은 좀 그래도 스피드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오자마자 막 빨리 보여드리고 제가 정말 딱 그 본 첫 번째 순간적인 느낌을 전할 수는 있지만 좀 시간이 흐른 뒤에 볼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한 감상들은 좀 빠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짧게나마 제가 좀 이렇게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고 좀 구석구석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매번 jnd가 출시할 때마다 이 회사 제품은 이렇게 현미경을 딱 들이면서 어, 요번에 어떻게 나왔나 한번 보자, 그런 시선으로 보는 경향들도 조금은 있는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볼 거면 똑같은 기준이나 잣대를 가지고 봤으면 좋겠고 그런 평가를 좀 했으면 어떨까. 매번 그렇듯이 이번에도 jnd 제품이 나오면서 살짝 이슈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브루스 웨인의 헤드가 붉은 거 아니냐, 그런 의견들이 있었고, 또 이 합본 버전의 이 헤드랑 싱글 버전의 헤드 퀄리티가 도색이 뭔가 다른 것 같다, 예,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조사 피셜 동일한 퀄리티와 동일한 도색 기법을 사용해서 제작을 했다. 이 제조 경험이 조금이라도 있거나 아니면 뭐 이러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인을 따로 판다는 것 자체가 돈이 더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단순히 이 모든 사람이 환경이 조건이 동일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데서 오는 좀 차이이지 않나.
Play Geeks Time.
자, 그러면 일단 브루스 웨인부터 먼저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살펴보시면서 이야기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좀 붉은기가 감돈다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그 우리가 흔히 그 작가작의 페인팅을 볼 때 막 붉은기가 이렇게 좀, 좀 과하게 표현이 돼 있고 좀 투명하고 맑고 레이어가 많은 그런 도색 기법을 볼 때마다 되게 감탄하면서 와, 놀랍다, 정말 사람 피부 같다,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딱 거기서 본 그 정도의 표현 붉은 감이에요. 너무 좀 주름이 늙어 보인다, 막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런 느낌을 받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정도 거리에서 육안으로 봤을 때 그냥 딱 브루스 웨인입니다. <laughs> 딱 그냥 크리스찬 베일이고 딱 그냥 사람 같아요. 이 헤어스타일 세팅 해놓은 거 정말 견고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 가르마도 이쁘게 잘 타져 있으면서 표현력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슈가 됐던 게 앞에가 너무 머리가 이렇게 막 쥐가 파먹은 것처럼 딱딱딱 너무 끊겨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카메라로 보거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그림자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그런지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예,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다. 자, 그리고 이거 정장 요것 때문에 샀어요. 예, 듀오 버전을 정말 노-, 너무 무엇보다 갖고 싶었던 게 이 정장을 보고 갖고 싶었어요. 왜, 왜 그러냐, 이런 배트맨 피규어는 사실 많이 접할 기회가 있었잖아요. 제가 뭐 육분의 일 hottoys도 샀었고, 쿼터 hottoys도 샀었고, 또 삼분의 일 퀸 스튜디오 제품도 샀었어요. 그래서 이 수트가 아무리 멋있게 아무리 잘 나와도 이거는 그래도 제가 경험을 안 해본 게 아니란 말이죠. 물론 그 경험의 깊이가 다를 수 있겠지만, 근데 이 퀄리티의 수트와 이 핏감을 가진 피규어를 가져본 경험이 없어요. 이 육분의 일 사이즈나 뭐 쿼터 사이즈의 정장 하나 제대로 핏 떨어지게 맞추려면 백만 원 훌쩍 넘어가요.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그거는 저한테는 맞지 않는 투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 기준에서는 저라면 <laughs> 그 돈을 가지고 제 옷을 사면 샀지, 인형 옷을 백만 원을 주고 사는 거는 아직까지 제 기준에서는 할 수 없는 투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핏감이 좋은 정장이 입은 그 다른 분들의 커스텀 제품을 볼 때마다 부러워만 하는, 예, 그런 가-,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 수트를 이렇게 멋진 핏감으로 내준 거야. 삼 대 일 사이즈에서. 근데 배트맨도 같이 들어있어. 근데 가격은 둘이 해서 뭐 한 이백만 원 초반대 형성이 돼 있어. 그러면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한 선택 중에 best of best가 아닐까. 이 브루스 웨인이 입고 있는 수트는 지금 딱 쓰리 피스로 셔츠, 베스트, 자켓, 그리고 바지, 되게 포멀하고 격식에 맞는, 예, 그런 재벌, 정말 이 사람이 직업이 재벌, 직업이 재벌? 직업이 재벌인가? 어쨌든 재벌이잖아요. 그 재벌들은 이런 수트도 맞춤 수트를 입을 거란 말이에요. 이 darknight에서 브루스 웨인의 옷을 담당했던 수트 브랜드는 알마니예요. 그 알마니에서 거의 최고급 라인으로 수트를 제작하고, 가슴 쪽에 보시면 따로 브루스 웨인이라는 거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런 알마니 수트를 입었는데, 이탈리아 수트의 특징이라는 게 원단이 일반적으로 좀 고급스럽게 광택이 조금 나면서 라펠 부분이 좀 널찍한 좀 남성미가, 예, 가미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고급 수트의 특징 중에 하나인 라펠이 딱 꺾이는 부분이 살짝 이렇게 말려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되는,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되게 이게 뭐 의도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자연스럽게 라펠이 딱 말리는 부분까지 좀 잘 표현이 되어 있다. 딱 버튼 쓰리 버튼에 딱 수트를 입으면서 안에 베스트로 맵시 있게, 또 이걸 열면 벨트까지 이렇게 딱 이렇게 있겠죠. 벨트 여기도 브랜드 각인을 딱 새겨놨어요. 각인을 딱 해놨고, 이게 뭐 무슨 브랜드?
잘 안 보이, 안 보여가지고 제가 요즘 노안이 와가지고 이 자켓 안에 셔츠가 보이고 그 셔츠 밑에 살짝 이 시계가 보이는, 예, 요게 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딱 해주셔야 되게 레이어가 풍부해지고 또 이뻐요. 이 세팅이 실제로 정장 입을 때도 이렇게 좀 살짝 세팅을 해서 입으시면 훨씬 맵시가 납니다. 이 시계도 디테일이 정말 괜찮은 게 이 시계도 항상 제 구매 목록 거의 top 쓰리 안에 있는 제품이에요. 어, 예거 르쿨트르의 리베르소라는 제품으로 실제품은 케이스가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쪽 면 이쪽 면 둘 다 쓸 수 있는, 예, 그렇게 디자인 돼 가지고 만든 시계거든요. 이게 영국 장교가 폴로 경기를 하면서 좀 깨지지 않는 시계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제작된 시계예요. 그래서 브랜드 이름도 되게 뭔가 고급진 예거 르쿨트르, 예, 아주 이쁘게, 예, 해놨다. 이거 내가 갖고 싶다. 자, 그리고 바지 핏감도 보시면 너무 이렇게 딱 super slim fit으로 굵게 입는 경향이 없잖아 했는데, 사실 이 수트 바지는 좀 그렇게 입으면은 맵시가 안 나고 이렇게 레귤러 핏으로 자연스럽게 좀 촤르르 떨어지는 느낌. 구두 앞선은 딱 구두 여기자 요 정도까지 오고 뒤에는 딱 구두 굽하고 발 뒤꿈치가 닿는 그 사이 지점, 예, 그렇게 떨어지게 입는 게 거의 정석 루틴이에요. 근데 딱 거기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옷도 대충 만드는 게 아니고 정말 옷을 좋아하는 사람이 옷을 알고 재현해서 만든, 예, 그런 느낌이에요. 딱 여기 회사 대표님이 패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랬더니 이런, 그런 좀 디테일들이 여기서 이렇게 좀 나오는 게 아닌가. 이 멋진 가죽 구두까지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뒤에 이 자켓이 자연스럽게 뒤로 탁 벌어지, 이렇게 손에 넣으면서 이게 자켓이 뒤로 딱 꺾이잖아요. 그 라인까지도 생각해서 이렇게 뒤에 세팅을 하면 정말 멋있고 이쁜 브루스 웨인을 여러분은 보실 수 있다. 딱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베이스는 갈라진 아스팔트, 이쪽하고는 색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살짝 좀 밝고 여기는 완전히 까맣게 어두운, 예, 그런 베이스 톤에서 배트맨과 브루스 웨인의 영역도 좀 나눠놨고, 아, 뭐 그렇게 감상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배트맨 수트를 입은 배트맨 버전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 Geeks Time.
그래요. 많은 배트맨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 중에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냥 굳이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제조사에서 어떻게 또 제품을 낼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 나온 배트맨 수트 중에 가장 높은 재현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포션도 실제 배트맨 이 크리스찬 베일의 체형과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고, 살짝 듀오 버전이라 아쉬운 게 여기 이제 브루스 웨인 헤드가 같이 이게 공유가 안 되니까 이게 좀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뭐 근데 그것까지 바라면 너무 욕심이겠지만 이 카울을 쓴 배트맨 헤드에 반짝이는 눈, 하, 여기서 봐도 이렇게 막 반짝반짝거리는 이 눈 표현 정말 예술이고요. 여기, 여기 실리콘 부분으로 조형된 입 마스크 부분, 굳게 담은 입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게 카본 소재죠. 실제 영화상에서 카본 소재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레이어를 투명한 거랑 그 속에 이렇게 이중으로 해가지고 더 입체적이고 좀 더 이렇게 블링한 투명감을 좀 주면서 되게 선명한 느낌을 줬어요. 이런 거 다 이렇게 이중으로 나누고 하려면 정말 복잡하고 좀 그럴 텐데, 그냥 대충 카본 무늬로 이렇게 집어넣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있어가지고 더 화려해 보이고 더 하이테크적인 수트로 보이고 그만큼 고급진 배트맨을 소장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도 이렇게 메쉬로 육각형 타입의 이너 수트, 와, 표현 디테일 끝장나고요. 또 이렇게 세로 줄무늬로 복근이라든지 이런 데를 잡아주는, 예, 요 스트링들 완벽하게 조형이 다 되어 있다. 영화 소품에 있는 그런 수트의 퀄리티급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양쪽에 어깨 견갑 쪽에 닿는 요 부분도 되게 큰 파츠 이렇게 자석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꼽는 방식이에요. 이걸 딱 빼보면 여기 얼마나 디테일하게 어깨부터 팔까지 이 수트의 질감을 다르게 표현하려고 했는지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너무 좀 이렇게 컬렁거리면 얘를 딱 꼽아주면서 여기 사이에 어깨 이 망토를 좀 잡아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하체 요 무릎 쪽도 이렇게 다 이중 카본 파이버 재질 다 살려놨고, 특히 놀라운 게 이 부츠 부분 다 풀 조형인데 이 각각의 가죽 파츠와 라텍스 고무 파츠의 조직감이라든지 조형의 다 차이가 다 다르고, 특히나 이 라텍스 같은 경우에는 이 주름진 부분에 늘어나거나 퍼지면서 같은 균일한 크기라, 크기더라도 좀 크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런 굴곡에 의한 크기 달라짐까지 그대로 재현을 해놨어요. 그런 디테일 때문에 정말 그런 재질로 보이게 되는 그런 수준까지 표현을 해놨습니다. 제목에도 쓸 테지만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네. 망토 재질, 우리 안경 닦는 천, 좀 고급 천, 예, 그런 느낌이라면 안에는 조금 더 부드러운, 예, 그런 광택감이 좀 더 있는 그런 소재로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표현이 되어 있고, 이거 망토 빼는 것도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빼줄 수도 있어요. 망토를 저는 등 쪽에도 디테일이 너무 좋으니까 망토를 좀 빼고 전시하고 싶거든요. 뭐 영화상에서도 실제로 망토 벗고 막 글라이더 같은 거 이렇게 뒤에 달고서 날잖아요. 홍콩 거기 라오 잡으러 침입할 때 그냥 이렇게 망토 안 하고 안 두르고 이렇게 전시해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Play Geeks Time.
전체적인 소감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어, 뭐 그래요. 이 브루스 웨인을 보면 재벌 그 특유의 약간 건방지고 당당한 포즈, 주머니에 손을 딱 꽂고서 고개도 살짝 얘는 시선이 조금 위로 이렇게 가 있죠. 당당하지만 얼굴 표정에서는 뭔가 살짝 근심거리고 있지만 애써 숨기는 듯한 오묘한 느낌, 그런 포즈를 딱 쥐고 있고, 반대쪽에는 고개를 딱 숙이면서 얘는 시선이 조금 밑으로 가 있지만 이 앙다문 입술에서는 약간 앙다물면서 뭔가 확신에 가득 차 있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어요. 한 얼굴이지만 다른 두 표정을 가지고 있는 배트맨의 매력을 느낄 수 있고, 또 안구도 보시면 사람 홍채의 컬러가 좀 제각각 좀 많이 다르잖아요. 더군다나 백인들은 주로 코발트 블루도 있고 한데 이 친구는 지금 약간 초록색, 초록색의 홍채를 가지고 있는 눈을 표현했지만 또 그 안에서도 노란색으로 한 번 더 그라데이션을 줘가지고 되게 눈이 입체적으로 보이는, 굳이 안 해도 되는 디테일들까지 표현한 점.
Play Geeks Time.
총평도 너무 길어졌는데 할 말이 정말 너무 많은데 막 뱉기에는 저도 이 제품을 조금 더 보고 감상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리뷰하는 거는 정말 날 것 그대로, 제가 느끼는 것 그대로 여러분들께 지금 이 설레임을 그냥 그대로 좀 전달해드리는, 예, 그런 정도로만 리뷰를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우리 모두는 키덜트, 오늘 여러분하고 보신 제품은 jnd Studios의 더 darknight 듀오 버전 함께 보셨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오고 싶은데 지금 이제 다 끝나가지고 <laughs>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리뷰할 게 없어. 피규어도 다 왔어. 십이월 달에 뭔가 재밌는 게 안 나오면 큰일 납니다. <laughs> 혹시나 여러분들 뭐 갖고 계신 거 중에 이거 재밌는데 아직 리뷰 없다 그런 거 있으면 연락해주세요. 제가 가지러 갈게요. <laughs> 가까운 데면 살려주세요. 리뷰할 게 없어요. 돈도 없어요. 이제 그렇게 같이 리뷰해 나가는 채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긱바.